지금 이제 전 세계 지도자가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트럼프 앞으로 3년 한 6개월 남은 이 트럼프를 상대할 수 있는 지도자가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시바 곧 물러나갑니다, 일본에. 그다음에 이제 유럽에 아무리 가까운 영국이라 할지라도 스타머 총리도 길어야 1년 반 할 것 같아요.
그거 물러납니까? 좀 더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스타머.
예, 그렇고 뭐 마크롱 대통령이 있고 하지만은 풀로 3년 반 이상을 이 트럼프와 같이 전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 임기가 확정된 사람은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 그다음에 미야전 시진핑, 푸틴, 김정은이에요.
네. 네. 아. 시진핑. <laughs> 김정은.
이거 네 사람이에요.
<laughs> 예.
나머지 뭐 호주 총리, 뭐 캐나다 총리 다 있지만 오래 할 수도 있지만 다 내각제니까 임기가 보장이 되어 있지 않아요.
예. 예예. 짧게. 네, 그러네요. 예예.
그러니까는 어떤 미래를 설계하고 계획을 추진할 수가 없어요.
음.
트럼프 입장에서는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이 필요한 겁니다.
아하.
앞으로 전 세계의 국면을 전환해서 자신 주도로 이끌어 가려면, 정말로 위대한 미국을 다시 재건하려면 결국은 중국하고 한판 단판을 지어야 되고 푸틴하고 지어야 되고 동북아에서 김정은하고 평화 국면을 조성해야 되거든요.
네. 으흠. 네. 음. 네네.
그러면은 푸틴, 시진핑, 김정은 상대하는데 옆에 끝까지 있을 지도자, 응?
음. 어.
이재명 대통령밖에 안 계신 거죠.
예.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남북한의 군사 긴장이 쫙 완화되고 이란하고 뭐 이스라엘하고 전쟁하고 전 세계가 뒤죽박죽 되는 분위기 속에서도 갑자기 한국도 전쟁 위기 뭐 고조 이래야 되는데 조용한, 정말 잊혀진 나라, 분쟁에서 잊혀진 됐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 음. 으흠. 네. 어. 나라가 됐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일구신 거고 트럼프도 이걸 하고 싶은데 윤석열 때는 못한 거잖아요.
예. 예. 음. 네. 으흠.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오니까 김정은하고 만나서 대화하라고 하는 유일한 지도자가 당신이다.
예.
어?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예예.
그 자신이 피스메이커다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요.
예.
상당히 그 칭찬을 통한 트럼프를 진짜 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자신만의 고통과 이런 스토리는 그 본인들 아니면 모르는 거예요.
예. 네. 예.
당사자들만 아시는 거예요.
예.
얼마나 큰 동질감 느꼈겠어요.
음음.
죽을 뻔하다 살아났다. 그것도 외국에 누가 와가지고 나를 공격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몰라.
예. 예.
그게 아니고 국내 정치적 반대 세력이 나를 죽이려고 했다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 공감대, 운명적인 어떤 만남.
으흠. 네.
그 다음에 김충식, 그리고 이제 그 김건희 어머니, 이 세 사람은 단순히 경제 공동체가 아니고요.
네. 예. 예.
그 일종의 그 극우, 친일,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어떤 친일.
극우. 예. 예.
그러니까 일본의 신도라고 있잖아요. 신도.
신도.
천황, 일본의 왕을 종교의 그 최우두머리라는 그 신도와 일본의 전통 무속 신앙을 결합시킨 불교, 그런 불교를 끌어온, 그래서 그 불교로 완전히 그 윤석열의 머리를 세뇌시키고 국내에 그동안에 깔려있던 친일 매국 세력들하고 연결을 시키는 그야말로 멘토 왕사와 같은 존재, 어둠 속의 마왕 같은 존재가 드러난 거예요.
예예예. 예. 예. 어. 예. 예. 아. 예. 왕사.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실은 자신도 이용되는 사람에 불과하거든요. 일본의 신도와 일본의 그 무속 불교 신앙을 가지고 우리나라의 그 어떤 그 민족 정기를 다 말살시켜 버리고 우리 친일로 돌아서게 하는 전체 공작의 앞잡인데 실제로 이 사람은 한국 내에서는 상당한 거두 우두머리죠.
음.
그러니까 대통령 윤석열의 머리를 장악을 해버린 거예요. 일본 입장에서는 이용하는 중간 끄나풀에 불과한데 우리 국내에서는 대통령과 대통령의 부인과 대통령의 장모를 꽉 잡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그쪽에서는 대마왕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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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략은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이거와 있는 게 아니라 예.
건진 법당에만 있는 게 아니고 대통령실에도 있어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소위 말하는 일본의 창조 신화로부터 나오는 우리로 치면 단군 신화 같은 그런 것을 갖다 놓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예. 예. 야, 그러면은
경제관계는 기본이고 그 초급 전투기로 개량한 FA-50이라고 있어요.
음. 네. 예, 예.
이것을 36대 중에 18대를 팔고 18대를 팔면 이것을 유지 보수해 줘야 되잖아요.
음.
우리가 가서.
네. 예.
그렇게 하면 또 그 돈이 또 남습니다. 그래서 전투기 한 대 팔면 한 20년 장사를 하는 거예요.
음. 예.
그거 한 대 파는 건 파는 대로 남기고.
예.
이런 것을 한 그 사업에 왜 김충식이 끼어듭니까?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예.
김충식이 끼어든다는 것은 방위산업의 결정과 그 계약의 뒷돈, 리베이트라 그러죠.
예. 예. 예.
리베이트를 받을 수 있는 구조 안에 김충식이 있다는 거예요.
음.
한국우주산업의 사장이 대통령 독대보고를 세 번 했대.
예.
윤석열이 독대보고로.
예. 예.
그러면서 1조 2천억 사업인데 그게 36대에 대해서 그것의 5%가 보통 커미션 리베이트라고 그래요.
예. 예.
그럼 600억인데 이 이권에 끼어든 거죠.
예, 예. 예.